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배추를 가지고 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자, 배추 여기 준비돼 있죠?
와! 못 잘랐어.
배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쪽파를 쓰지 않고 쪽파를 구입을 못했어요. 대파를 이용해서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제 자를 건데요. 자, 어떻게 자르냐면요. 자, 요렇게 준비가 돼 있죠? 반을 갈라주세요. 칼로 손 조심히 한번 해보세요, 이사.
안 돼.
네, 잘 갈라졌나요?
네.
네, 그러면 요렇게 비스듬하게 요렇게 잘라줘 보세요. 천천히 반대로 했네요. 자, 그럼 요런 모양이 나와요. 요렇게.
어떡해.
요런 모양. 어깨 썰기로. 그렇죠. 네, 요런 모양이 나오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같이 엄마가 도와줄게요.
한번.
잘했어요. 근데 너무 크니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 한 입이 이렇게 크지 않죠? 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엄마.
자,
아침 하나 안 입고 왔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짠! 자, 이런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다시
어디서 많이 보셨죠? 아이언맨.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본격적으로.
엄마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 이렇게 깔끔하게 바로 쳐.
응? 이것도 해야 돼. 깔끔하게 한 방에 자르고 또 해야 돼. 끝!
자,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떨어질 것 같아. 자, 여기에 물 씻고 여기를
마늘 먼저 넣어주세요.
마늘 여기
파랑 마늘을 넣어주세요. 파,
이게 마늘.
마늘, 예, 얼려놓은 마늘을 쓸 겁니다. 우선 마늘 하나만 넣고 이따 부족하면 더 넣을게요. 그 다음에 파를 넣어주세요. 파를 몽땅 넣어주세요.
오, 잘 섞어주세요. 섞는 건 내가 하면 안 돼. 매워. 오, 정말 김치가루 맵다.
이게 좀 맵고요.
근데 아무 맛도 안 난다고 했잖아. 맛있는 냄새.
자, 새우젓
비벼.
한 스푼을 떠서 넣어주세요.
오, 근데 잠깐만.
자, 새우젓입니다.
오, 너무 많이 팠는데.
아니에요. 좀 더 넣을게요.
좀 더? 그럼 내가 풀래.
됐어, 넣어주세요.
와씨.
됐어요. 그 다음에 숟가락을 여기다가 대주세요. 액젓은 넉넉하게 숟가락 대보세요.
오, 너무 많아.
버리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설탕 대신 한 숟가락 넣습니다.
오, 알로스다.
자, 이제 여기서 숟가락을 빼고 한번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꿀인 것 같아. 오,
자, 짠. 이제 일어나서 한번 섞어줘 볼까요?
좋은 냄새 난다.
이제 일어나서 섞어줘 보세요.
뭘로?
손으로 이렇게.
와, 이거. 아, 이거 징그러울 것 같은데? 지금 좀 먹어봤는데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나와요.
맛은 어떠세요?
조금 맛있는데 너무 매워. 아!
자, 김치 완성됐고요. 예쁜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요. 담아주세요. 예쁘게 담아주세요. 예쁘게. 예쁘게 담아주세요.
자, 다 만들었습니다. 자, 제가 너무 먹었는데 너무 매워서 물 한 잔 마셨습니다, 여기. 와,
오늘의 김치 완성!
맛있다. 왜? 다음엔 어떤 걸 만들었어요? 다음엔 어떤 도전? 가자! 자, 여기 김치. 다음에는 어떤 음식들을 만들까? 가자!